울주군이 오랜 기간 산지를 대규모로 무단 훼손해온 울산의 한 영농인과 일가족 그리고 이들이 운영하고 있는 영농조합법인을 고발했습니다. 불법으로 훼손한 산지만 축구장의 20배 규모인데요. 이 영농인은 멸종위기종인 반달 가슴곰도 불법 사육 중인데 환경청도 재고발할 방침입니다. 보도에 구현희 기자입니다.
포크레인 2대가 쉴 새 없이 땅을 파냅니다. 울주군 두서면의 한 농장에서 이뤄지고 있는 개발 행위. 허가를 받지 않은 엄연한 불법입니다. 작업 현장 진출입로. 대형 중장비 한 대가 들어가자 밖에서 출입문을 걸어 잠급니다. 왜 잠궈놓고 작업하세요?
난 몰라요. 2달 했어요. 지금 저기 농장에.
저 밑에 파 보면 한 20m 밑에까지 돼지 똥, 슬러지 다 매몰돼가 있어. 그걸 버리고 또 갖다 붓고 또 그리고 또 갖다 붓고 장비 두 대를 가지고 일주일 전에 다 묻었어.
하지만 관할 지자체인 울주군은 이런 사실을 모릅니다.
지금 하고 있는 불법 행위는 우리가 인지를 못했거든요. 저희가 현장에 나가서 한번 상황을 보고 뭐 그게 적절하게 조치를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
불법 행위는 이뿐만이 아닙니다. 해당 농장은 이 일대 산지 3만 8천 제곱미터를 무단으로 훼손했다 적발됐습니다.
다 밀뿐이지. 산 지금 현재 보이는 숲 저대로 밀림대가 있던 것이 그냥 포크레인 까 묻어보고 주민들이 이야기를 했지요. 해도 공권력이 안 통하는 것을.
이 농장 소유주는 앞서 범사업 산지 9만여 제곱미터를 무단 훼손한 영농인의 일가족입니다. 이 영농인 일가족이 이곳을 포함해 무단으로 훼손한 산지만 14만 제곱미터, 축구장 면적의 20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. 얼마 전 탈출 소동을 빚었던 멸종위기종 반달가슴곰의 소유주이기도 합니다. 울주군은 산지를 대규모로 무단 훼손하고 국유지 침범과 개발 행위 등을 한 혐의로 해당 영농인과 일가족, 일가족 소유의 영농조합법인 세 곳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 이 영농인은 2년 전에도 산지 5만여 제곱미터를 훼손했다가 고발됐지만 벌금형에 그쳤고 이후에도 산지를 추가 훼손했습니다. 환경청도 멸종위기종인 반달가슴곰 4마리를 불법 사육한 혐의로 재고발할 방침입니다.
협조를 안 해주면 과태료를 부과할 거다 해가지고 공문을 일단 한 차례 발송한 상태거든요. 좀 몇 차례 가가지고 이제 그때까지 이제 시정이 안 되면 제가 고발할 예정이거든요.
하지만 오랜 기간 안하무인격 불법 행위가 자행된 데는 관계기관의 소극적인 단속과 안일한 대응이 한몫했다는 비난도 나옵니다. 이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단속도 법도 비웃듯 반복되는 불법 행위를 무관용 원칙으로 엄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JCN 뉴스 구현입니다.